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 개편, 청년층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실질적인 변화 총정리. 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 개편, 청년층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질문입니다. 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 개편, 청년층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 하는 이슈는 단순한 정책 변화가 아닌 청년 세대의 삶과 직결되는 중요한 변화입니다. 특히 청년 구직자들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부분이 많아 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 개편, 청년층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에 대한 이해는 곧 실질적인 취업 전략이 됩니다. 이번 글에서는 2025년 국민취업지원제도 개편, 청년층에 어떤 변화가 있을까라는 주제로 구체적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부터 시행되는 개편안은 단순히 기존 제도의 연장선이 아니라 청년 중심의 실효성 강화라는 목표 아래 전면적인 구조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1유형과 2유형의 수급 기준 명확화입니다. 기존에는 다소 모호하게 운영되던 참여 조건이 구체화되며 청년층의 경우 만 18세에서 34세 중위소득 120% 이하일 때 1유형 수급 자격을 갖출 수 있습니다. 국민취업지원제도 자격 확인 및 신청, 특히 구직촉진수당을 받기 위해서는 더 철저한 구직활동 증명이 요구됩니다. 단순히 온라인 신청만으로는 불가능하며 이력서 등록, 면접 참여, 직업훈련 수강 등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워크넷 이력서, 자기소개서 작성 도우미. 또한 이번 개편의 핵심 중 하나는 디지털 산업에 특화된 취업 연계 프로그램 확대입니다. AI 코딩, 콘텐츠 크리에이터, 디지털 마케팅 분야의 직업훈련 과정을 새롭게 신설하거나 확장하여 취업의 방향을 단순 일자리에서 미래 성장 산업 중심으로 전환하려는 의도가 명확히 드러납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 플랫폼 바로가기, 청년층의 오프라인 접근성도 개선됩니다. 기존에는 지역에 따라 청년센터나 일자리 카페 운영 여부가 달랐지만 이제는 전국 단위로 통합된 시스템이 구축되어 어디서든 균일한 수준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청년센터 및 일자리 카페 위치 확인, 더불어 이번 개편을 통해 심리상담, 커리어 코칭, 면접 컨설팅 등의 비금전적 지원이 대폭 강화되었으며 단기적 취업을 넘어서 지속 가능한 커리어 설계를 돕는 방향으로 프로그램이 구성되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청년 고용정책 포털. 정부는 이 제도를 통해 청년들이 일회성 지원에 머무르지 않고 자기주도적인 커리어 역량을 기를 수 있도록 유도하고 있으며 구직자의 참여 의지를 강하게 요구하는 대신 실질적인 혜택도 강화한 것이 특징입니다.